안녕하세요. 저는 용산구에서 야스노야 지로라는 양고기집 운영하고 있는 안윤세 대표라고 합니다. 제가 야스노야라는 단품 양갈비 위주로 파는 양고기집이 있고요. 좀 더 일본스럽고 오붓한 분위기에서 즐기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야스노야 지로를 개업하게 되었습니다. 아, 제가 일본에서 유학을 할 때 그때 여러 가지 음식을 먹어보고 그 징기스칸 양고기 요리에 대해서 좀 흠뻑 빠져서 한국에 와서도 이런 가게를 하나 꼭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소, 돼지, 닭, 양 중에 저는 양고기를 가장 좋아합니다. 야스노야 지로의 시그니처 메뉴는 양고기 함바그입니다. 신선한 양고기를 잘 다져서 저희만의 레시피로 반죽을 하여서 밑에서는 강한 화력과 위에서는 토치로 그을리는 효과를 줘서 육즙이 풍부하고 겉에는 바삭한 그런 양고기 함바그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요즘에 일본 여행을 자주 가셨던 분들도 지금은 가고 싶어도 못 가시는 상황이 되었잖아요. 야스노야 지로에 오시면은 어 갑자기 일본의 어느 한 골목에 있는 징기스칸 양고기 집에 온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좋은 퀄리티의 양고기를 이렇게 일본에 오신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시면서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계속 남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